아반떼HD 이천십 년식 앞바퀴 허브베어링 운전석 쪽 상태 좀 보고 있는데요. 자, 디스크 로터까지 뺐고요. 조수석은 그냥 두고, 음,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. 흔들림 없고, 돌아올 때 나는 소리가 등속 조인트에서 나는 소리 같은데 한번 다시 들어보겠습니다. 네, 여기는 조수석입니다. 조수석 앞바퀴 허브베어링 한번 들어볼게요. 이게 뭐 돌아가는 갈리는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아마 이것도 등속 조인트 소리 같죠? 예, 아무런 흔들림 없습니다. 예, 타이어는 보다시피 편마모는 없습니다. 네, 어느 한쪽이 많이 닳거나 적게 닳거나 하는 것도 없고, 홈 있는 부분도 돌기 있는 부분도 예, 균등하게 닳고 있어요. 보이실라나 모르겠네요. 예, 조수석입니다. 예, 여기는 운전석 앞바퀴입니다. 예, 편마모 보이지 않고요. 네, 균일하게 돌기 부분도 네, 이상이 없네요.